노볼이에요.
자, blue ball 하겠습니다. Blue ball.
하나 믹스 얼마?
화이팅! 오케이, 좋아요. 아, 네, 물, 물 안 갖고 오셨죠? 아니면 제가 이거 물, 그, 산 게 있거든요. 그 제가 저기 구매하면 돼요, 저기서. 제가 구매해가지고, 잠깐만요. 아니면 저기, 거기, 이거 물 드십시오. 일단 이거, 이거 드세요. 제가 제 거거든요. 일단 드십시오. 오케이! 좋아요. 발조심, 발조심. 오케이, nice. 좋습니다. 이십 분 시작했거든요. 십육 분인가? 이십 분 시작해요. 이십구, 이십칠, 이십칠 분, 이십 분. 발조심! 오케이!
왼쪽 왼쪽. 사이드 쭉. 가운데 들어왔다 들어왔다. 짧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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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 쭉.
그, 쇼핑 할게요.
한 번에. 아, 한 번에.
오케이, nice! 발조심! 오케이! 좋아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오케이, nice! 좀 더 화이팅, 화이팅! 처음에 몸풀기로 간단하게.
시작. 뒤에 뒤에 가, 뒤에 가, 가. 사이드 사이드. 사이드 뛰어나, 사이드 뛰어나. 또 우리 우리. 가운데 들어오는 거. 아, 없어 없어 없어.
오케이, 좋아요.
사이. 자, 나와줘.
Nice.
반대 반대 반대.
오케이. 오, good.
에이, 아까 아까.
Nice.
뒤에 뒤에.
오케이, 발리주 안 다치. 어. 오케이, nice man, nice 매너. 안 다치게 하십니다. 안 다치게. 오케이, good.
죄송합니다. 예, 네, 네.
네, 플레이 하시다, 플레이.
괜찮아? 어, 괜찮아. 가운데, 가운데. 끝. 끝.
Nice.
에이, 가운데. 체크. 앞자리.
오케이.
시작, 시작, 시작.
<laughs>
뒤에 있어. 뒤에 영수 있어. 사이. 사이. 에이. 가자.
어, 나이스 아빠.
침착, 침착. 마무리까지. 마무리까지. 뒤에 둔다, 뒤에 둔다. 이발.
오, 나이스 팅. 오케이, 코너킥.
우리. 우리 한번 뒤에 한 명. 뒤에 한 명 간다. 뒤에 한 명 간다.
오, 나이스 팅.
사이드, 사이드. 하나, 하나. 여기 하나 들어오고, 들어오고. 네, 가운데, 가운데. 가운데 괜찮아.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 괜찮아. 괜찮아. 가운데. 한 발만, 한 발만, 한 발만, 한 발만, 한 발만.
뒤에 돌아다, 뒤에 돌아다.
한 발만.
예, 가운데, 가운데.
스톱, 스톱, 스톱. 사이드, 사이드 갔다 기다려. 가운데. 한 발.
안 다치게. 오케이. 발 조심, 발 조심. 잠시만요. 안 다치게 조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케이, good.
사이드 쭉, 사이드 쭉, 사이드 쭉.
오케이. 아, 까비, 까비. 레드팀 볼. 안 다치게. 발 조심. 오케이.
마무리.
어, 핸들 하겠습니다. 오케이. 플레이.
앞에 나가요.
가운데 한번.
야, 나가는 거, 나가는 거. 가운데, 가운데.
오, good.
사이드 쭉, 사이드 쭉. 한 번에. 아니, 아니, 안 돼, 다시 안 돼, 뒤로, 안 돼, 뒤로. 사이드, 사이드. 하나 둔다. 끌어서.
아, 나이스 컷. 오케이, 플레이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점프해야 돼.
어, good 패스. 까비. 까비, 까비. 좋아요.
사이드 쭉. 사라지 가운데. 왼쪽 돌았다. 왼쪽 한 번 돌았다.
나가, 나가, 나가.
오케이.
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
가운데 크게. 들어왔다. 안에 들어왔다.
돌아, 돌아.
안 다치게. 오케이, 역습.
다시 다시.
어, nice.
반대 오픈 반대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까비.
Nice 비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어, 안 다치게. 네, 저희 키퍼 change 하고 있습니다. Red팀 키퍼 이 번님, blue팀 키퍼 오 번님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플레이 하시다 플레이. Good 패스. Nice. 안 다치게. 오케이.
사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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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 사이드 체크.
발 조심. 발 조심.
접어주세요. 접어도. 뒤 뒤 뒤.
Good.
들어가 들어가 현우 들어가 들어가. Good.
Nice. 어.
잘 봤어. 사이드. 사이드.
안 다치게. 오케이.
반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. 스톱 스톱 스톱. 오케이. 패스 마무리. 아 마무리.
아, nice keep. 안 다치게.
뒤 뒤 뒤 뒤 뒤. 오케이. 마무리.
발 조심, 발 조심. 발 조심.
빨리 빨리. 뒤에 간다 뒤에 간다.
안 다치게.
오픈 오픈 오픈.
어, nice.
아우.
오케이, nice play, nice play.
가운데 프리 가운데 프리.
오, good.
반대 프리 반대 프리.
Nice 비, nice 비. 예, 코너킥.
가운데 가운데 여기 가운데 여기 가운데.
안 다치게, 발 조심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오케이. 발 조심.
오른발. 여기 수비 한 명. 오른발. 반대 뛴다.
오, nice 골. 오케이, red팀 볼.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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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는 거.
어, nice 패스. 오, nice 마무리. Nice play, nice play.
힘들어서 말을 못해.
예, 플레이.
내가 중간에 잡았어. 뒤에 한 명 있다.
어, nice. 어, 안 다치게. 오케이. 오케이, red팀 볼.
안 다치게. 네, nice 압박, nice 압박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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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오, good. 안 다치게. 오, 발 조심.
자, 사이드. 쭉. 사이드 쭉. 사이드 쭉. 한 명 가운데 들어가고 앞자리 들어가고. 현우 니 발 이래. Good. 오케이.
어, nice 띵.
어, 나이스입니다.
네, 플레이, 플레이. 이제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.
가운데, 가운데. 다시.
와, nice. 안 다치게 발 조심.
뒤에 받아줘, 뒤에 받아줘야 돼.
안 다치게.
앞자리, 앞자리, 앞자리.
어, good pass.
와, 대단한데. 앞에 받아봐, 받아봐.
Nice.
마무리, 마무리.
오케이.
반대 연다. 오케이. 뒤에, 뒤에, 뒤에 바로 들어가.
안 다치게 발 조심.
뒤 빼, 뒤 빼, 뒤 빼, 쭉 빼. 위에.
Nice.
앞자리, 뒤, 앞자리. 뒤에. 지연만, 지연.
어, 수비 good.
오케이, 천천히 가라, 천천히.
아, nice 컷. 오케이, 코너킥.
뒤에 반대 오픈.
아, nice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주고 들어가, 주고. 짜게, 짜게 주고 들어가.
안 다치게, 오케이.
오른발, 오른발. 나가는 거, 나가는 거. 지연.
Nice. 아, nice 띵. 다시 저희 키퍼 체인지 하고 가겠습니다. Red 키퍼 일 번님, blue팀 키퍼 사 번님 들어가겠습니다. 사 번님. 네, 플레이. 오케이, nice 띵.
나간다. 한번 뛴다. 가운데 가운데 좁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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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우 좁혀. 사이드 버리고.
어, good 수비. 오케이, 레드팀 볼. Nice. 오케이. 와, nice 플레이. 오케이, 플레이 하겠습니다. 플레이.
가운데 한 명. 다시 다시. 야, 앞으로 한 명 와. 또 할. 다시 오케이. 이 이.
오, 와, nice 플레이. 아, 좋았다.
이거를 말해줘도. 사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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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뒤에 뒤에. 이거 이거.
오케이, nice cut.
영훈 소리.
오케이. 오, good.
반대.
아, nice. 안 다치게.
어, 까비 까비.
Nice 플레이, nice 플레이. 와, nice cut. Nice 압박. 오케이, 수비 good.
뒤로 빼자. 아예 뒤로 빼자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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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뒤로 뒤로.
오케이, 레드팀 볼. 삼 분 남았습니다.
간다.
Good.
압박 압박.
형 앞에.
Nice.
우리 우리 앞에. 아, 까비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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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. 아, nice.
반대 오픈이야, 반대 오픈.
안 다치게 마무리. 오케이, 역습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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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good.
하다가 마무리. 뒤 한 명, 뒤 한 명.
어, nice 팅.
아, nice. Nice 압박. 오케이, good 패스. 안 다치게. 발 조심. Good. 아, nice 비. 오케이. Nice play, nice play.
우리 우리.
Good. 와, nice 띵. 이제 마지막 공격 하겠습니다. 아웃되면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, good 패스. 안 다치게. 와, nice 띵. 오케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